7시 위치에 있네요. 탱고 선수입니다. 밤사단. 그래도 5대1 정도는 만들어주면 좋겠죠. 11시 위치에 있네요. 탱고 선수입니다. 아, Molco 선수입니다. 죄송합니다. Molco 선수입니다. 저 탱구라는 닉네임이 옛날에 그 화이트 클랜의 탱고 화이트, 예, 그 선수가 있었는데, 근데 그 선수는 테란인데 그냥 뭐랄까 그냥 탱구와 올라숑 뭐 그런 거를 좋아할 수도 있고요. 뭐 탱구와 올라숑을 모르는 나이일 수도 있고요. 여기 있는 방에서는 저기 뭐냐 나갔네. 여기 지태기 형아가 나갔네. 지태기 형아는 탱구와 올라숑을 모르겠죠. 앞에 이제 큰 입구를 막으려는 준비를 해주고 있는 Molco 선수고요. <laughs> 예, 탱구와 올라숑의 그 이제 부메랑 날리기. 정말 재밌는 만화입니다. 승승승승승 고승 가자. <laughs> 예? 아, 아이고, 우리 현보이스 형님이 고생한다고 100개를 또 오늘 또 많이 쳐주시네요.
현보이스TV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오늘 스크림 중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늦게까지 고생하심.
시작부터 현보 형님께서 감사합니다. 아이, 고람요. 제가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번 주에 또 집이 비어서, 제가 집이 비어있을 때는 좀 적극적으로 좀 하려고 하거든요. 이런 것들을 아이고 실패했어요. 조금만 늦게 짓지. 최대한 하려고 하거든요. 좀 중계가 필요한 것이 좀 많아서 제가 집에서 할 때는 편하게 하니까 그래도 평소엔 집에서 못 하거든요. 시끄럽다고. <laughs> 원래는 자주 했었는데 자취할 때는. 예. 뭐 어쨌든 아, 여기 하나 더 캐고 가지. 이런 거 하나가 굉장히 아쉽거든요. 저그한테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쌓입니다. 저그는 연약하고, 예, 좀 가난하고 이런 식의 줄타기 운영을 좀 많이 하는 종족이다 보니까 예. 이런 거 디테일 하나하나가 좀 쌓이거든요. 와, 이 불쌍한 드론. 설마 죽나요? 와, 죽을 뻔. 설마 끝까지 죽이려고 온다고? 그러진 않겠죠. 아무리 단단이라도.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지금 맛있어 보이거든, 이거. 세 대만 치면 되거든. <laughs> 결국엔 죽었어요. 욕심내다가. 그러면서 투배 아카식으로 합니다. 투배 아카, 22아카. 조금 여기서도 조금 빨리 받긴 했고, 물론 결과적으로는 투배 아카라 가지고 지금 봐도 되긴 하는데, 그러니까 서치를 못 갔으니까 배제를 하지 않는 거죠. 서치를 못 갔으니. 근데 좀 가난한 출발이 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되면은. 결국에는 받긴 하지만 이렇게 하나 붙여줘. 안 돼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여기 이제 7개 됐으니까. 어? 아, spire 지었구나. 예. 여긴 7마리인데 여기 8마리예요. 오, 붙였어요. 빵끝. 예. 이제 4분 50초 정도의 마린 메딕이 나올 텐데. 그래서 sunken을 미리 박아놨어도 괜찮다라는 거였죠. 그냥 두 개는 박아야 되니까 뮤탈 없이, 그러니까 저기 저글링 없이 막으려면은. 좋아요. 자, 봤습니다. 반응 잘했고요. 이제 two sunken째 짓겠죠. 아, 미친 저그를 할 생각이네요. 미친 저그, 미르스틴 저그, 미르스틴 저그를 시전할 생각을 갖고 있는 Tang9 선수. 그러려면은 요걸 잘 막아줘야 되는데 뮤탈 찍었고요. 저 최대한 시간 끌면서 채머신 시티까지 해주면서, 아, 메딕이 조금 늦게 왔어요. 메딕 조금 늦게 왔는데, 자, two sunken 스팀팩. 아, 드론 한 차례 빼야 돼요. 드론 한 턴 빼고 뮤탈 나왔을 때 컨트롤 막으면 됩니다. 컨트롤로. 오오오오오, 안 돼! 안 돼!
지금은 컨으로 충분히 막죠. 좀 따로 때리긴 했는데 그래도 드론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잘 막았습니다. 이 정도면은. 그래서 미르스틴 저그거든요. 미르스틴 저그. 이건 잘 막았습니다. 미르스틴 저그. 좀 밑에 좀 상하긴 했는데 이거 잡을 수 있겠다. 이건 먹을 수 있겠다. 못 보기, 안 보이긴 하지만. 봤죠? 이러면 괜찮아요. 아, 물론 뮤탈, 안 죽었어. 이러면 괜찮습니다. 드론 쬐면서 골 누르면서 뮤탈 적당히 맞춰주고, 뮤탈리스크 적당히 맞춰주고, 안 돼, 죽으면 안 돼! 죽으면 안 돼! 오, 여기, 여기, 오, 여기, 여기, 오! 틈 좋다. 오! 오, 탱구님! 어? 팩토리 그냥 취소! 에? 팩토리를 그냥, 아이고. 죽긴 했는데, 아, 그래도, 엉금엉금 귀여운 파이어뱃. 실수일까요? 실수를 할 일이 딱히 없었는데. 그냥 뭔가 좀 급하게 게임한 것 같아, 급하게. 아, 이거 못 지키겠네? 이러고 그냥, 에라 모르겠다 취소한 것 같은데. 근데 문제는, 미르스틴 저그라서, 저그가 짤 시간이 생기면은, 좋다라는 거죠. 8마리밖에 안 되네. 여긴 많은데. 자, 10뮤 정도로 농성을 하면서 시간을 끌어줘야 됩니다. 최대한. 아, 근데 드론 펌핑을 빨리 해야 돼요. 시간을 끄는 건 좋은데, 미친 저그의 중요점은 시간을 끌면서 지금 sunken도 최대한 최소화하고 있잖아요. 어쨌든 간에 초반에 좀 잘 막은 편이어서. 그러면 펌핑을 해야죠. 그러면은 드론 찍고 붙이고 찍고 붙이고 했어야 되는데 약간 그렇게 조금 늦기는 해요. 지금도 저글링이 아니라 드론이 한번 나왔으면 어땠을까? 이 친구들이.
이런 미친 저그의 가스는 쌓이는데 미네랄이 없어가지고 울트라가 아직 안 지키거든요. 결국엔 미친 저그를 해놓고 펌핑이 빨리 필요합니다, 지금은. 그러니까요. 펌핑이 필요한데 지금 뮤컨은 좋거든요. 뮤컨은 좋은데 아, 또 링 나왔어요? 한번 먹으려고? 먹는 것도 좋은데 지금은 이러면 짜내는 것밖에 안 돼가지고요. 여기만 좀 많잖아요, 앞마당만. 이러면 힘이 생각보다 없습니다. 미친 저글링 해놓고. 물론 이 방일업 저글링이기 때문에 먹을 수는 있겠죠. 한번. 맞아요. 근데 sunken, 그러니까 차라리 sunken 좀 박더라도. 6개 됐어. 이제 드론 건물 짓는다고 본진에서. 여긴 좀 채워지고 있네, 그나마. 그래서 사가스를 먹을 수 있는 hatchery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없죠, 지금. 6개 됐어. 신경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아, 그나마 조금 옮기네, 그나마. 지금 SD 한 번이 필요한데 유닛을 짜내고 있습니다. 그럴 거면은 한번 먹어야 되는데, 짜냈으니까 먹어야 되는데, 뒷방을 치거나 먹어야 되는데, 잘 먹을 수 있으시요? 자, 방일업 저글링, 방일업이기는 해요, 저글링들이. 근데, 아, 이렇게 녹으면 뽑은 의미가 없어져요. 그러니까 이래서 별로 안 좋았다라는 거거든요, 짜낸 게. 결국엔 펌핑도 못하고, sunken도 없는데, 아, 이대로 밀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vessel도 있기 때문에 mutalisk 컨트롤도 한계가 있거든요. 아, 그나마 하나 따긴 했는데 vessel을 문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. 6대1 6대1로 일단 KSN 시즌 8 스크림 경기 앞으로 4일 뒤에 붙는 밤사단과 두바이 파이터즈 개막전에서 붙는데요. 근데 그 기선제압을 일단 완벽하게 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.
방역은 그나마 됐긴 했는데 뭐 이걸 안 캐고 있어요. 평화협정 맺었으면 평화협정. 아, 이거는 그러니까 업글 잘 됐고 뭐 상황 좋았고 다 좋았는데 드론 드론 하면서 sunken에 박더라도 드론 드론 하면서 했으면은 펌핑 됐으면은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올라갈 필요가 없죠. 그래서 테란은 올라갈 필요 없이 너가 내려와라. 예. 난 vessel만 쓰겠다. 굉장히 침착하니 좋아요. 지금 판단 굉장히 좋습니다. 괜히 유리하니까 유리해, 엄청 유리해 가면 끝나 이래가지고 가다가 다 먹히고 이상해지거든요. 어쨌든 업빌 될 땐 울트라라 가지고. 자, 그래서 찐찐막으로 이걸로 이제 치러 갈 텐데, 아, 문제는 본진이 비어있는 걸 눈치챘어요. 너 커널 타고 이쪽 바깥으로 온 거구나. 울트라가 다 여기에 있네. 다 일로 온 거구나. 커널이 그래서 깨지기 전에 두 마리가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글쎄요, 두 개 가지고는 안 돼요. 그대로 밀릴 것 같습니다. 밀림의 사자. 으아, 두바이 파이터즈의 이 파이팅 넘치는 이 공격력 많이 아쉽죠. 지우개 하러 왔나요? 지우개. 아, 마지막 뒷방 쳐보곤 하지만 너무나도 초라해요. 제제!